안녕하십니까. 지식산업센터 전문기업 지산엔 박희성 대표입니다. 2019년 10월 12일 토요일 두 번째 영상인데요. 지식산업센터가 많은 공급에도 불구하고 이제 염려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의 시스템상 이 지식산업센터의 공급이 단기간에 줄어들지가 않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나올 것이고요. 토지를 만들어서 파는, 주최하는 입장에서도 이만큼 잘 팔리고 제값을 받고 팔 수 있는 업무시설 부지가 없으니까 또 계속 만들어낼 것이고, 사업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이 대출이 많이 된다라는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그래도 다른 분야보다 빨리 분양을 마무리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이 또 사업 시행을 할 것이고, 사는 사람도 아직까지는 지식산업센터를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또 그 사람들이 또 새롭게 진입하는 사람들이 넘쳐날 것이고, 그래서 이 지식산업센터가 앞으로도 더 많이 지어질 거예요. 지금도 많다 많다 하지만 앞으로도 더 더 지어질 겁니다. 이제 시장에서 이제 공급 과잉으로 인해서 분양이 잘 안 되는 시기가 오게 되면 그 시기에는 이제 사업 시행하는 사람들이 이제 행보를 멈추기 때문에 공급이 줄어들겠죠. 그 이유로 줄어들지 다른 이유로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시스템적으로 국가에서 어떻게 지식산업센터를 규제하고 그만 지어라 하고 이런 법이 생기지는 않을 거예요. 그게 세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투자하는 사람이 잘해야 됩니다. 투자하는 사람이 지식산업센터를 관심 있게 보고 투자하려고 하는 사람이 분별을 잘해야 되고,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를 투자하는 사람이 스스로 공부하고 노력해서 그래야만 그 수익형 부동산으로서 가치도 발휘할 수 있는 거고 본인의 부가 늘어나는 것이지, 누가 다른 사람이 아 이게 좋다고 하더라, 여기가 수익이 잘 나온다고 하더라, 이 물건이 좋다고 하더라, 가치가 올라간다고 하더라, 이런 이야기를 듣고 판단을 해서 분양을 받고 임대사업을 하려고 했다는 것 자체가 누구를 탓할 수가 없어요. 누구를 탓해요? 내 스스로가 잘못했고, 내가 판단을 잘못했고, 내가 경솔했고, 내가 잘못 선택함으로 인해서 겪은 결과일 뿐입니다. 다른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지식산업센터에 새로 신규로 들어오게 됩니다. 분명히 그렇습니다.
큰 지식산업센터 분양 홍보관에 이렇게 가보면 정말로 지식산업센터하고는 하등의 관계가 없는 사람들까지 와서 분양을 받으려고 이야기를 듣고 좋은 이야기만 듣죠. 안 좋은 이야기는 단 한마디도 누가 해주는 사람도 없을 뿐더러 해주지 않고 좋은 이야기만 듣습니다. 이걸 하게 되면 어떻다, 어떤 혜택만 있다, 이런 것만 이야기를 하고 안 됐을 때에 대한 리스크, 어려움에 대해서는 단 한 번도 염두에 두지 않고 장밋빛만 보고 분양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거는 이제 선택한 사람들의 몫이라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그렇게 돌아가고 있는 세상이고 그렇게 여태까지 돌아왔기 때문에 이 세상이 유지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좋았던 사람이 안 좋아지고 안 좋았던 사람이 또 좋아지고 이런 상황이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는 게 시대의 흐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그나마도 이제 예전에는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을 사실은 사람을 만나지 않고는 듣지 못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얼마나 많은 이렇게 들을 수 있는 귀만 열고 있으면, 내가 찾아보고 귀만 열고 열심히 조금만 좀 행동을 하면 얼마든지 들을 수 있는 이렇게 유튜브라는 길도 있고 많은 이렇게 블로그들도 있고 많잖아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좀 더 공부를 하고 팩트에 있는 진실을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사람들을 선별해서 들음으로 인해서 나의 감각, 나의 근육을 키워야 되는 게 맞는 거죠. 그래야만 이제 잘 투자할 수 있고 좀 더 리스크 없는 물건을 초이스를 해야 되는 거니까. 앞으로도 더 많아질 겁니다. 더 많아지고 더 많이 생길 것입니다. 그리고 더 많이 지식산업센터가 회자가 되고 더 많이 지식산업센터가 일반인들 입에까지 많이 오르게 내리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정말 분별을 잘해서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아, 뭘 좀 조심해야 된다고 하더라는 것은 이미 여러 차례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꾸준히 듣고 모니터링을 하면서 아, 그럼 나는 어디다가 투자를 해야 되겠다라는 것을 가이드라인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투자를 하시고 잘 투자하시면 훌륭한 상품입니다. 레버리지 할 수 있는 80% 대출해주고 내 돈 20% 갖고 자금이 부족한 사람이 부동산을 사서 임대사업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물건이 지식산업센터입니다. 그렇게 보시고 이렇게 좀 분별하는 법을 좀 많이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나가다가 잠깐 좀 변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많은데, 이렇게 많은데 더 지어대느냐, 그런 걸 갖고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인 것이죠. 사회의 구조가, 시대의 구조가, 그 다음에 가진 자들의 그 논리가 더 지어야만 되는 이런 구조로 되기 때문에 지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지식산업센터를 더 앞으로도 더 기업체가 새로 생기지 않으면서도 불구하고 더 지을 수밖에 없는데, 그럴 때라도 잘 분별을 해서 그 중에서라도 잘 옥석을 가려서 좋은 물건을 찾아낼 수 있는 능력, 그게 우리에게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조금 있다가 이제 임장을 나갑니다. 남자가 나가게 되는데 한번 시장 한번 돌아본 느낌도 있다가 다녀오면서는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